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스물여덟 번째 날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 여행을 떠날 곳은 우리 교회 본당 지하 일 층에 있는 아가페홀입니다. 매일 새벽기도 일부가 열리는 곳이고요. 그리고 주일에는 장애인 선교회죠. 사랑의 선교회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성경 통독 수련회 할 때도 이곳에서 함께 합니다. 이 아가페홀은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기도와 예배가 있는 곳, 말씀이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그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을 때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께서 체포되시다입니다. 세계의 역사를 살펴보면 시대마다 여러 제국이 흥망성쇠를 이룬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대에는 그리스도 로마 제국이 세계를 제패했습니다. 이 중세기에 들어서서는 몽골이 세계를 제패하기도 했죠. 그리고 이제 근대에 이르게 되면 영국이 대영 제국이라고 해서 세계 사분의 일이나 되는 지역을 제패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에 들어서서는 미국과 소련이 양대 진영을 이루게 되었고요. 주도권 다툼을 하다가 요 근래에 와서는 미국과 중국이 이강체제를 이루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역사를 통해서 보면 이런 힘 있는 제국들, 칼과 총으로 무기로 세계를 지배하게 되면 그 역사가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힘으로 세계를 영원히 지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겟세마네 깊은 숲속에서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은 베드로와 두 제자를 데리고 다른 제자들이 기다리는 곳으로 가셨습니다. 그때 가룟 유다가 한 무리의 사람들과 함께 왔죠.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보낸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다는 그들에게 자신이 입맞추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라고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유다는 경비병들과 약속한 대로 예수님께 다가가 입을 맞추고 인사했습니다. 예수님은 유다의 배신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친구여, 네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라. 유다에게 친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을까? 입맞춤 직후 제자들과 경비병들 사이에 난투극이 벌어졌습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 칼을 휘두른 자가 있었는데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는 대제사장의 종 말고라는 자의 귀를 쳐서 떨어뜨렸습니다. 칼부림이 나자 예수님이 개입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예수님의 방침은 철저한 비폭력 무저항이셨습니다. 인류의 구원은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예수님이 직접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사랑과 진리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칼로 세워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칼로 세워지는 나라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군단이 넘는 천사를 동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한 군단은 육천 명이니 열두 군단이라면 수만 명의 군사를 동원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세상의 제국은 이룰 수 있을지 모르지만 주님의 뜻을 이루지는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온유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산상수훈에서도 예수님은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죠. 온유하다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 부드럽다, 따뜻하다, 겸손하다 이런 이미지를 느끼게 되실 겁니다. 어떤 측면에서는 왠지 유약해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온유함은 보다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온유함의 본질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바로 잡아주시고 그리고 보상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상하심, 하나님의 뜻하심, 하나님께서 성취하심을 믿고 자기에게 있는 힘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대항해서 이길 힘이 있지만 져주는 것이지요. 온유한 자에게 주시는 땅은 하나님이 주시는 몫을 의미합니다. 자기 몫을 지키려고 힘으로 싸우는 사람은 결국 빈손이 되지만 하나님의 정의를 믿고 온유하게 사는 사람은 주님께서 허락하신 땅을 그 몫으로 얻게 됩니다. 사실 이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의 요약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에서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한 방법으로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들 때문에 불평해 보신 적은 없습니까? 그런 현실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악한 방법으로 자기 꾀를 이루는 사람들 잠시 잠깐 성공하는 듯 보이지만 결국 망합니다. 성경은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기력해 보이는 것 같지만 결국엔 온유함이 하나님의 뜻이고 결국엔 하나님의 뜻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세상적인 성공을 위해 주어진 능력을, 그 힘을 사용했다고 한다면 얼마 동안은 세상을 호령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지 못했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은 것입니다. 끝까지 온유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셨고 모든 이름 가운데 뛰어난 이름으로 높이셨습니다. 정당한 몫을 되찾아 주신 것이지요. 자, 우리 자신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온유하게 살고 계십니까? 때로는 힘 있는 사람을 좀 의지해서 상대방을 이기고 싶은 그런 마음은 없으십니까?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좀 성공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은 없으십니까? 내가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많은 것을 드리고 하나님의 일을 더 많이 해보겠다 하는 그런 마음은 없으셨습니까? 근데 여러분, 온유함으로 손해보는 일이 주님의 방법입니다. 때로는 너무도 마음이 괴로울 때가 있어요. 지는 것 같아서 너무 유약하기만 하면 좀 강력하게 저항하고 또 때로는 봉기하기도 하고 일어나고 힘을 사용하기도 하고 물리치고 멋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주님의 방법이 아니에요. 성경을 보십시오. 전혀 주님 그렇게 안 하셨어요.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고 하셨습니다. 남이 악담한다고 함께 악담하면 악담으로 망합니다. 남이 나를 고소한다고 나도 고소하면 고소함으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이 나에게 무력을 사용한다고 내가 무력을 사용하면 무력으로 망한다는 것이죠. 돌을 던진다고 내가 함께 돌을 던지면 분풀이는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 돌에 맞아 함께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온유함이 승리로 가는 길입니다. 예수님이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세상은 온유한 자들로 인해 결국 변화됩니다. 칼이 아니라 십자가의 능력이 세상을 구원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힘드시더라도 온유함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유하신 주님, 십자가에서 끝까지 온유하셨던 주님, 저희도 그 주님의 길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